방송에서 시청자 참여하는 걸 보고 그냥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에.
저는 바야스탄이고 키르기스탄이라는 나라에서 왔고.
보물섬 남해의 보물을 찾아라.
보물섬 남해의 보물을 찾아 노도로 향하는 네 사람.
마늘! 또 뭐 있을까요? 마늘, 거북선, 거북선 모형하고 또
죽방령 멸치.
아, 죽방 멸치.
다랭이 마을에 도착한 그녀와 바야는 오백 원으로 귀한 라면을 얻었다.
제가 직접 만든 것보다 더 맛있어요.
역시나 맛있는 인연을 찾아 나선 그와 다영 씨.
아가씨 한번 봐. 예쁜 아가씨 한번 줘봐.
먹어도 돼요?
하나 좀 먹어.
맛있어요.
굴 까는 아낙, 그리고 어머니를 향한 서포 김만중의 그리움이 가슴 깊숙이 사무친다.
구운몽. 네. 보물 찾았습니다. 서포 김만중 선생님의 가르침, 교훈만 깨달으면 그게 보물이에요.
깨달음을 얻고 또다시 길을 나선 두 사람. 그들이 찾은 세 번째 보물은 바로 암각화다. 농경의 풍요와 다산을 비는 종교적 상징까지. 태고의 신비를 간직한 그곳에서 수천 년의 세월 옛사람들의 오래된 믿음을 만나본다.
년 포구에 있어요, 포구.
잠시만요. 그러면 우리가 좀 얻어 타고 갈 수 있을까요?
우여곡절 끝에 다시 만난 네 사람. 긴 밤을 어디서 묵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한데.
정말 죄송스럽게도 너무 갈 곳이 없고 추워서.
저, 저, 민박집이 저런 데로 가자.
저희가 사람이 조금 인원이 좀 있어요.
뭐 몇시건데?
한, 한.
어, 자, 우리는 방이 작아서
괜찮습니다. 괜찮. 붙어가지고 눈만 붙이고 바로 내일 아침에 바로 가면 되니까 한.
일, 들어오게 그래야.
그렇죠. 일단은 일단 일단 들어갈게요. 들어가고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일행이 있는데.
어, 추운데 다 들어오고 지금 뭐.
그쵸. 저희가 들어오라고 하겠습니다. 교수님 집 구했습니다.
예.
구했습니다. 어머니가 들어오라고 하셨어요.
알았어, 지금 올라갈게.
기쁜 마음에 서둘러 집으로 들어서는 두 남자. 아닌 밤중의 산책에 몸이 천근만근이다.
신발 벗을 힘도 없어 진짜. 아, 배낭이 몇 킬로인지 한번 보자. 진짜로 봐, 손 나왔잖아요. 팔 킬로야, 팔 킬로. 제가 어지간히 힘들어서 힘들다고 말 안 하는 사람이에요. 배고파도 어지간히 배고파도 배고파도가 말 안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진짜 힘드네. 아, 아,
힘든 내색도 잠시, 곧 허기가 들기 시작하는데.
저, 제가 제가 나를게요. 아이고, 아이고. 항상 갑자기 급하게 왔는데도 반찬을 내주시네요.
간밤에 불쑥 찾아온 불청객 무전팀을 위해 이것저것을 내어주시는 어머님.
방에 내어둔 튀김과 나물 그리고 따끈한 쌀밥까지 인심이 후하다.
아우, 아 너무 고마워 진짜. 아, 저 손 봐.
네, 어머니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어머니.
늦은 저녁, 조촐한 만찬을 즐기는 네 사람. 먹는 본능에 늘 충실한 그는 어머니의 사랑을 크게 한쌈한다.
지금 배부를 거예요.
바야라, 예, 이게 배추.
키르기스탄 청년 바야는 한국의 정, 그리고 한국의 모든 것이 새롭고 즐거운데.
많이 드세요.
시골에 나오는 것 자체 처음이니까 그래서 예, 너무 너무 맛있고 뜨거운 마음으로도 이거 대접해 주시니까 그래서 더 맛있어 느껴지는 거예요.
어, 누가 더 보물을 잘 찾았느냐 내기를 했는데 우리 어머니께서 봐주셔야 돼요.
음,
남해 보물이란 같이 이동을 할 때 저희 차를 태워주셨던 정말 소중하고 감사한 분들 사진 찍었어요.
음, 고맙지.
얼마나 고마워요, 그분들. 응. 다랑이 마을. 일출도 예쁘고 일몰도 이쁜 곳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다랑이 마을 요렇게. 보물 맞나요?
맞지.
맞고. 네. 여기도 남해하면 유명한 게 이 해풍을 맞으면 자란 마늘 아닙니까?
마늘에서 뭐 나면은 뭐 원사왕 다 마늘인게 뭐 <laughs> 그거는 그렇지만 응?
보물이죠? 하모.
남해 한호사 뭐 다 믿고 먹어도 되지. 좋지.
그쵸? 그리고 이게 저희가 정말 배고플 때 오백 원으로 사 먹었던 라면이에요.
어허.
라면 이렇게 저희 인심 좋게 어머니께서 다 해주셨어요. 이게 바로 또 남해의 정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정이 또 보물이고. 여기까지입니다.
남해의 최고의 보물이 뭐냐 하면은 서포 김만중이라는 선생님이 남해에 유배를 왔는데 유배 생활을 했죠. 죄인처럼. 근데 그때 이 서포 김만중 선생님이 엄마를 잊지 못해서 그 대단한 선비가 되고 대단한 분이 됐지만 그래도 꼬부랑 할머니가 된 자기 엄마를 잊지 못해서 시를 지었어요.
엄마.
사친시라고. 서포 김만중. 오늘 아침 내가 엄마가 그리웠어. 시를 한 수 쓰고 엄마에 대한 그리움을 글로 적고 싶었지만 너무너무 엄마가 그리워서 눈물이 너무 많이 난다. 그래서 적으려다 말다 적으려다 말다 종이도 적고 붓도 적고 그래서 결국 제대로 적지도 못했다. 그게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이고 사랑이다. 이게 남해의 보물입니다.
아니 잠시만요.
어떠십니까?
자, 다시 한번 잠시만요.
자, 그러면은 어머님이
타임 아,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한마디, 딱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타국에 있는 어머니가 보고 싶으시죠?
너무 오버한다.
네, 그렇죠.
그건 아니잖아 지금.
<laughs>
저도 지금 나이가 서른넷인데 그래도
어이구, 그래도 나이 그래 하나도 그래 안 먹어 보이는데.
그렇죠.
근데 이 시를 보고 오늘 고생한 거 생각하니까 엄마 보고 싶어요. <laughs>
자, 그러면은 남해의 보물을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는데 이게 보물입니까? 이게 보물입니까? 어떤 게 보물입니까?
엄마, 엄마,
보물은 여기 보물이지.
오케이! 자, 결정됐습니다.
우리 우리 아들도 <clears throat> 오늘 저기 날, 날씨가 너무 춥다고 밖에 문 열고 나가지 말라고 <laughs> 새벽에 전화가 왔대.
따뜻한 집 첫.
<laughs>
아들아, 그럼 아들한테 전하는 거 한 말씀만 있어자.
우진나배야, 내 테레비 나온다. <laughs> 아, 막 아들 내들 잘 키우고 잘 살아라. <laughs>
아, 좋습니다.
그 한마디에 모든 게 다 포함이 돼 있죠.
자, 그러면
뼛속까지 사무치는 사랑. 어머니의 그리움이 헤아려지는 보물 같은 남해의 밤이다.
자, 요거
오,
안에다 안에다 요, 요
아이구나, 야.
직접 만든 거래요.
주머니는 주머니는
어, 양말, 어, 따뜻하겠다. 우리 어머니 한번 신어보세요.
그 뭐,
우와, 딱 맞네요, 우리 어머니.
어, 좋지. <laughs>
오, 어, 진짜 마음씨 이쁘다. 뭐 없어요? 지금 우리 끼리끼리가 레슬링 동작을 가르쳐준대요.
어, 그러고
그 국가대표 이 회, 이 위까지 했대요, 어머니.
어?
국가...
그럼 그런 거지 뭐로 이리.
그러고 두 개를 줄.
그러니까요. 지금 레슬링 동작을 보여줄 거예요. 자, 자, 뒤집어!
자, 자, 배터리 하면서 배터리 하면서 자, 배터리 하면서 배터리.
빠떼로! 빨리.
자,
그런 좀 그런데요.
<laughs> 아가씨가 되는 게 많이 <laughs> 손이 의심, 의심 두지 말고 해요.
아예.
뭘 그런 의심을 둬. <laughs>
뒤집으세요. 괜찮아, 뒤집어! 잠시만요. 어, 또 소리 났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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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바야는 한 번만 더 하는데 이거 피하려면은 수진 씨 이렇게 해야 돼. 텔레비 봤잖아, 올림픽에서.
네.
다리하고 전체 큰 대자로 쫙 뻗어야 돼. 다리도 쫙 그래야 안 뒤집혀.
저도 이렇게 해야 하는데 근데 좀
자, 괜찮아.
괜찮아요.
자, 자.
뒤집으세요.
의심을 줘도는 안 되지. <laughs>
잠시만.
와, 하긴 했네, 진짜. 어. 진짜.
여기까지입니다, 어머니. 아, 진짜.
참.
벌칙 걸리고 고생하고 집 얻었는데 뒤집히고.
자,
피곤하면 잠깐 쉬어가.
막상 저녁 먹을 것이 없고 뭐 밥은 한 끼 굶는다 치더라도 저녁을 보낼 곳이 없었잖아요. 하루 저녁을.
최저 영하 오, 육 도까지 내려가거든요. 그러면 안전사고가 날 수가 있어요.
물론 저도 힘들고 교수님도 힘들겠지만 같이 함께하는 시청자 분이 계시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책임감도 저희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담감도 밀려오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굴 따시는 분들 어머님 모습도 보니까 저희 어머니 생각 좀 많이 나더라고요. <laughs> 그게 저희 어머니 모습일 수도 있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제 모습이 될 수도 있는 모습이니까.
시골에 살고 계시는 분들의 마음은, 마음은 진짜 도시의 사람들보다 진짜 다르다, 그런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보물찾기 여정에서 보물 같은 깨달음을 얻은 네 사람. 무전여행의 밤이 정겹다.
불 끌게요. 다들 스마트폰 이용하기 때문에 이게 시골에서 스마트폰이 웬 말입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고요?
주무세요 빨리.
꿈같이 아련했던 남해의 밤이 지나고 새 아침을 맞은 무전여행팀.
이 이성계의 위치란 게.
그리움을 실어 나르는 바다. 폭우는 고요한 아침을 깨운다.
우리 원래 오늘 금산에서 해 뜨는 걸 봤었어야 되는데 끼리끼리가 늦잠 잔 덕분에 지금 벌써 지금 해가 떴어요. 저기 저 살짝 노랗죠 색깔이.
네, 힘들어요.
그쵸?
날씨도 너무 춥기도 하고.
아침의 이야기를 따라 걷는 그녀와 바야.
하루에서 그렇지 우리는 매일 하다 보면 진짜 힘들어요.
네.
그래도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 보면서 화났던 거 삭히고 힘들었던 거 삭히고 이러면서 자연과 함께 동화되어 가고 있죠.
수많은 시간의 파도에 부딪혀 귀퉁이가 다른 몽돌처럼 그녀와 바야는 깊고 찰진 세월의 소리를 듣는다.
여기도 다랭이 마을처럼
아침을 걷고 또 걷고.
저 남해가 거의 있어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땔감.
아, 겨울철 추우니까 땔감도.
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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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은 좀 비싸고, 그 이제 헛방에 이제 여, 여 가지고,
네.
바야는 손수 땔감 손질을 돕는데
여가, 그렇게, 아, 이, 이, 어, 무겁지 하면 이게 옛날 육십 년대는 이런 거 비 가지고 팔아가지고 또 생계 유지도 하고, 요, 근데 요 여수라는 데 있어.
이거 이 무거운 거로 갖다가 어떻게 아버님? 그래. 네.
요 산 넘어.
네.
그거 가서 배로 항 해가지고 또 팔고 모리고로 이제 그럴 때는 밀, 밀반출이지.
그러면은 우리 아버님은 남해에서 계속 사신 거예요?
아무 입으로 와서 계속 살았지.
그러면은 몇 년쯤 사셨을까요? 한 육십 년?
내가 올해 나서부터 내 살아신께는 <clears throat> 칠십일곱인께는.
어, 칠십일곱, 일흔일곱, 일흔일곱인데 지금.
음, 음. 그리고 우리 할아버지 때부터 여 살았고 했는데, 장, 이거 본,
놔버리요.
한평생을 머무른 곳, 희로애락이 담긴 섬에서의 찬란한 시간들. 지게 가득 쌓인 땔감은 아버지의 숱한 인생, 세월의 무게와도 같다.
있지요. 이제 앉아본 사람은 이 흔들리가 지도 못
아버님 여기 여기 평지에 계세요. 우리 길이 길이도 한번.
아, 길이.
어, 무겁겠다. 이거 잡기만 해도 묵직한데. 지팡이 짚고.
야, 이거. 아, 길이 길이 많이 해봤네.
<laughs> 길이 길이 많이 해본 것 같아요.
이거 이제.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기운도 세다. <laughs> 집에.
저희 도와드리고 있어요. 지금 아버님 시계.
그래. 아이고, 죽고 저라.
인사 한번 드리시고, 오케이, 시청자분부터 자.
네, 안녕히 계시고, 예, 건강하시고.
예. 그던가 막, 먼 데서 아고서 어찌든 잘해갖고서 가서, 이.
감사합니다, 어머니 진짜.
좋았어. 자.
오, 멋진데 이거 누구 거예요?
안으로 들어가시고 됐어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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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찍힙니다.
말씀 한번 나눠보세요. 우리 갔다 올게요.
아.
죄송합니다. 못 찾아뵙습니다. 봄, 봄이 왔어요.